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블록스 킹피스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들어갈게요. 신세계로 가는 중입니다. 신세계 가고 있어요. 캐릭터는 이거거든요. 오, 이게 전설 망토예요. 여기에 보면은 이거거든요. 이젠 용으로 변신할 차례입니다. 이게 바로 용용 열매입니다. 레벨은 만렙이고요. 뭐라는 건지 모르겠거든요. 일단 나가졌네요. 잠깐만요. 알겠네요. 카이도우작 하자는 거죠. 카이도우가 또 뭐라고 말했는데. 또 튕겼다. 일단 칼이 이 정도밖에 없거든요. 초보자들은 꼭 다 보셔야 합니다. 제가 칼을 얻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세계에서 얻을 수 있는 검부터 알려드리고 신세계에 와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킨이 좀 멋있죠? 기사예요, 스킨은. 구세계로 도착했고요. 사람은 이 정도. 구세계로 왔고요. 먼저 얻어볼 검은 제일 가까이 있습니다. 이 도끼거든요. 어디서 얻는 법을 어디서 얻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구세계 여기 마린포드에 오셔서 145렙을 잡으면 확률적으로 뜨게 됩니다. 두 번째 검은 이 돈크스 검 아시나요? 돈크스 삼지창이거든요. 이거를 얻는 곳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50렙을 잡으시면, 자, 여기에 뜨는 350렙째를 잡으면은 확률적으로 이 돈크스 검을 줍니다. 그리고 이 검은 어디서 얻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위에 있는 20렙을 잡아야 이 검을 수여하고요. 카타나는 여기서 얻고, 여기서 얘가 칼을 들고 있거든요. 5,000 베리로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NL봉 얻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L봉은 800렙섬 하늘섬에 가주십니다.
하늘섬이 어디더라? 지도 좀 볼게요. 네, 이쪽으로 가면 되고요. 여기서 계속 쭉쭉 가줍니다. 일단 아론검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론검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 샤크 블레이드 이거를 저기 230렙을 잡으시면 확률적으로 얻게 되고요. 그리고 이 삼도류는 돌섬, 샹크스 잡는 돌섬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돌섬에서 이 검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느리지? 잠깐만요. 저기에 방금 하늘섬이 있었거든요. 에넬봉을 얻으러 갑시다. 에넬봉이 이거거든요. 이거 초록 색깔이 노란 색깔 검이 이 위에서 800렙을 잡아야 돼요. 잡아볼게요. 이 에넬봉으로. 자, 900렙을 잡아야 되는구나. 900렙을 잡으면 확률적으로 주는데 얘를 일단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용으로 B스킬, B스킬, Z스킬. 렉이 심하거든요. 얘를 잡으면 25% 확률로 주게 됩니다. 그리고 3도류는 돌섬에 있거든요. 이거는 샹크스라는 친구 빨간 머리를 잡아야 되고요. 그리고 이 보라색 이거는 이 무기는 뭘 잡아야 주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오오오오오 죽을 뻔했어요. 하늘섬이 저기 있고, 잠깐만요. 잠시만 죽을게요. 왜냐면 돌섬이 어딘지 까먹었어요. 만렙이긴 한데 여기는 신세계가 아니라서 돌섬이 어딘지 까먹었습니다. 돌섬을 찾아가 봅시다. 돌섬이 어디더라? 아, 저기다. 저쪽으로 가줍니다. 쭉쭉 가줘요. 그리고 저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방금 말한 이 삼도류를 여기 구멍에 저 초록머리 얘를 해서 2500만 베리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칼은 이 톱입니다. 이게 얻기 되게 힘들었는데요. 1925렙 원피스 아시나요? 흰수염이 들고 있는 칼입니다. 이 칼이 9463인가? 그 정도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좋습니다. 이 검이. 그리고 1500렙에 가면은 그 보라색 검 같은 이 검을 주거든요. 이 검을 주고 이거를 줘요. 이거를 얻으면은 좋거든요. 몇 데미지 들어가는지 여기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한테 테스트를, 네, 몇 데미지였지? 6000 몇 데미지였거든요. 검 스킬이. 와우, 좋아졌네요. 또 죽었습니다. 얘 날라가네요. 3000 몇 데미지가 들어가네요. 자, 다시 가봅시다. 이 검을 얻는 법을 알려드려야 되는데 그 섬이 어딘지를 모르겠어요. 까먹어가지고 지금 까먹어서 어딘지 모르겠어요. 일단 여기서 쭉쭉 가보면은 있을 것 같거든요. 가볼게요. 꼬리가 바다에 꼈구나. 안돼, 안돼. 죽을 순 없어. 일로 가야 되는데. 여기 조그만 배가 하나 있네. 저기다. 빨리, 빨리. 자, 이 섬에 오셔서 1500렙, 아니 1600렙을 잡아서 얘를 잡아서 스폰하는 구슬이 있거든요. 그 구슬을 어디다가 꽂아서 어디다가 꽂냐면 여기에 구슬을 넣습니다. 잠깐만요. 넣는 데가 바뀌었나? 아, 여기에 넣으면은 이 검을 들고 있는 친구가 나오는데 걔를 잡으면은 확률적으로 얻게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